안녕하세요. SPERO SPERA, 숨을 쉬는 한 희망은 있습니다. 여러분의 희망의 등대지기 법원 회생위원 출신 법무사 최옥환입니다. 지속되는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들 얼마나 수고가 많으세요. 코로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하여 사회적 거리두기도 시행을 하고 있고, 또 영업시간도 일정 부분 조정을 하고 있죠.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정책자금도 지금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정책자금, 제 생각에는 이게 언젠가는 갚아야 될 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어렵고 힘든 시기 우리 함께 이겨냅시다.
개인회생은 왜 신청하고 신청하면 혹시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개인회생을 신청을 하게 되면은 어떠한 그 좋은 점이라기보다 채무자가 돈을 빌려 썼을 때 그걸 이제 갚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채권자는 채무자가 그 돈을 갚지 않을 때 채권 추심을 하게 됩니다. 근데 개인회생 신청을 하잖아요. 그러면 금지 명령을 같이 신청을 하거든요. 금지 명령이 채권자에게 송달이 된 이후에는 채권자는 채권 추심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매월 변제하던 변제금을 내지 않으니까 아무래도 마음적으로 좀 여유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개인회생을 전문가 도움 없이 채무자 혼자 힘으로 준비할 수 있을까요?
네, 이건 진짜 이게 말하기가 좀 곤란한 질문인데요. 물론 혼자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종전과는 달리 지금 법원에서는 아주 다양한 보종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보종이라는 거는 서류가 미비가 됐다든지 어떤 소명이 제대로 안 됐을 때 그 서류를 추가로 제출하라 그러든지 그 소명 자료를 더 내라고 하는 그 법원의 명령입니다. 판사님이 내는 거는 보정 명령이라고 하고 있고요. 회생위원님이 내는 거는 보정 권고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은 어쨌든 간에 아주 다양하게 보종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도움을 받아갖고 처리하는 것이 아무래도 진행상 수월하지 않겠습니까?
개인회생에서 변제율의 기준이 있나요?
예, 개인회생에서 변제율의 기준은 뭐 없고요. 평균 변제율이라는 것도 사실은 의미가 없어요. 채무자의 소득과 청산가치를 감안하여 얼마의 변제금을 내야 할 것인가, 이게 더 중요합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해야 한다면 언제쯤 신청하는 것이 좋을까요?
예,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근데 우리가 병원을 언제 가죠? 암 말기에 가봤자 소용이 없잖아요. 보통 우리가 채권자 리스트에 저축은행이라든지 캐피탈, 대부 이런 이제 채무자의 그 신용 상태로는 정상적인 거래가 좀 힘든 상태에 이르렀을 때 이제 더 이상 돈을 끌어쓰기가 쉽지 않는 상태까지 온 거예요. 채무자 본인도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숨이 턱턱 막히겠죠. 이런 경우는 당연히 개인회생을 신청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회생을 제출하면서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개인회생이 장점이 많은 거는 사실이거든요. 근데 누구에게나 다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가지고요, 나에게 어떠한 채무조정제도가 더 유리한지 그 채무조정제도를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소득이 높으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은 때에 따라서 개인회생보다 다른 채무조정제도를 이용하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의 신청 시기와 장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상담 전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SPERO SPERA, 숨을 쉬는 한 희망은 있습니다. 여러분의 희망의 등대지기 법원 회생위원 출신 법무사 최옥환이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